안녕하세요. 훈이삼촌의 영화세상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가 본 영화는 이제 개봉된 지가 저번 주에 개봉했어요. 저번 주 수요일 날, 광복절 날이죠. 광복절 날 이 영화를 이제 봤는데, 리뷰는 미루다 미루다 지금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아무튼 목격자라는 영화예요. 목격자라는 영화가 이제 그 공작에서도 그 이성민이라는 이제 배우가 좋은 연기를 펼쳤죠. 근데 이제 이번 목격자에서는 좀 또 다른 연기 패턴이에요. 정말 냉혹한 어떤 법조계에 있는 그런 그러니까 평범한 중산층, 우리나라 중산층들의 가장의 모습.
이성민은 연기쟁이다.
근데 혹시나 또 우리 가족, 내 와이프와 내 딸이 해코지를 당하지 않을까.
연기 60%입니다.
그래서 지켜야 돼. 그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생각과 또 안쓰럽고 좀 답답하고 좀
앞으로 보여주실 게 더 많이 남아 있죠. 동네 형, 큰형입니다.
먹먹한 그런 감정을 들게 하는 영화였지 않았나. 근데 그런 것들을 연기를 잘 묘사를 했다. 이성민이라는 배우가. 그래서 공작에 연이어가지고 목격자라는 영화로서 아주 그냥 굳히기로 들어갔다고 보면 되겠어요.
리더십도 좋고 후배들을 굉장히 많이 챙기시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근데 이제 영화는 정말 대놓고
혼자는 못
그 많은 사람들이 응축해서 사는 아파트라는 공간입니다. 그러니까 아파트라는 공간에
항상 즐겁습니다. 편안하고요. 성민이 형이 즐겁게 해주십니다. 여기저기 보면.
저녁 때, 예, 물론 새벽 때겠지만 그 저녁 때 대놓고 살인 사건이 나요. 이 살인범이 여자를 그냥 잡아다가 뒷산에서 이제 죽이고 이제 암매장 시키려고 하다가 놓쳤어. 여자가 도망친 거야. 여자가 막 도망. 근데 이 여자가 이제 그 인근 산 밑에 있는 아파트까지 도망 온 거죠. 그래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도망갔는데 살인자가 이제 쫓아온 거야. 그리고 나서 그냥 저기 망치로 그냥 때려버린 거지, 여자를.
그것도 한복판에, 아파트 한복판에서. 그것을 그 새벽대에 목격한 사람이 3명인가가 있어요. 그 시간대. 근데 그러니까 요새는 그러잖아. 비명질러 살려주세요. 아! 안 나가잖아. 안 보잖아. 거기를 엮일까봐 무서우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내가 지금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공감할 수 있는 요소가 있을 수도 있겠어. 이 영화를 보면서. 그래서 정말 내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뒤를 잘 살펴야
살려달라는 소리가 들려서 창가를 딱 봤는데 살인자가 누구 죽이고 있는 걸 내가 목격을
진짜
따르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하고.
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중심이었죠, 그 목격자의.
예. 근데 또 그 살인자가
촬영이 없는 날에도
겁나서 도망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뻔뻔하게 딱 내려보는 거야. 딱 보면서 눈이 딱 마주치는 거야, 그 살인자랑.
현실에 나올 것 같은 얘기잖아. 제 상황이 되면 어떨까 혼자 생각하면서 너무 무서웠어요.
그래서 그 살인자가 딱 보면서 내가 몇 층에
보는 내내.
현장에 오셔갖고 응원을 해주시고.
사는지 그 층수를 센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되게 의지하게 만드는
다음 타켓은 나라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무섭죠. 아무리 뭐 가장이라고 남자라고 하더라도 이 살인자가 보통 살인자가 아니야.
저는 끝까지 긴장하면서 긴장감 있게 재밌게 잘 본 것 같아요.
한 아파트 한복판에서 여자를 망치로 때려서 죽일 정도면 보통, 그리고 도망가지도 않고
정말 약간 큰오빠 같으세요.
초범인 사람이 살인 현장을 목격하고 신고해서 이런 분위기가
탁 또 목격자들 하나하나 또 체크하는 그런 대범함이 있는 살인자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 영화상에서 나오는 살인자는 우발적으로 그냥 여자를 죽이는 것이 아니라 살인을 재미삼아 그냥 죽이는 살인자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긴장감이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연쇄살인범이에요. 보통 무서운 놈이 아닙니다. 무슨 짓이든 하는 놈이에요. 그러니까 잘못 걸렸지, 그 시간대 이성민이가.
약간 추리 스릴러?
그래서 이제 뭐 집을 갖다가 하우스푸어죠. 대출 끼고 집을 사서 집
멀리서
긴장감을 놓지 않고 영화예요.
새로 장만했다고 동료들한테 한턱 쏘고 이제 늦게 집으로 와서 이제 베란다에서 딱 이제 쉬려고 하는데 그 장면을 목격을 한 거지.
생각하시고 감정의 흐름들이나 아주 디테일한 부분들까지 다 가지고 계시는 게 아니라 그래서 그거가 가장 많이 찾아온
예, 소리가 나서 나가봤는데 여자를 죽인 살인 현장을 목격을 한
정말
남들의 얘기를 들여다보는 게 아니라 내 앞에서 펼쳐지는
겁니다. 그래서 영화는 그렇게 큰 건 없어요. 뭐 이렇게 막 거대한 어떤 뭐 이런 무슨 음모가 있고 이런 건 아닙니다. 그냥 살인자를 목격한 거예요. 흔히 보는 우리 아파트 중산층 가장이 본 거야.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당신이라면 어떻게 할 것인가? 근데 이제 뭐 신고를 하겠지. 근데 신고를 하려고 처음엔 했어, 이성민도. 근데 또 안 할 수밖에, 그러니까 못하, 그러니까 시기를 놓쳐버리지. 그러니까 아예 그냥 숨기려고 한 거예요. 행여 이제 우리 가족한테 해가 될까봐. 그래서 이제 그 초반 중반은 좀 답답해. 그러니까 숨기려고 하니까 속 시원해 이제 얘기를 해주면 되는데 경찰이 와서 목격자들 막 찾고 그러는데 그 누구도 이제 얘기를 안 하고 또 그 아파트 사람들이, 주민들이 얘기를 합니다. 이제 아파트 값 떨어지니까 흉흉한 소문 들고 살인 나고 그러면, 그러니까 형사들이 뭘 해도 도와주지 말자. 뭐 요런 식으로 단합 아닌 단합을 하면서 경찰들이 더욱더 이 수사가 미궁으로 빠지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 살인자가 대놓고 돌아다니는 거야. 누가 내 얘기하지 않나 하고. 예. 그러니까 이성민이는 알아. 이놈이 살인자라는 걸. 그래서 얘기하면 바로 자기 집을 노릴 것 같으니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 이성민이가 키우는 개가 있습니다.
어떤 거를 하고 우리 현실적이고 대단히 생활적이고 연기로 볼 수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와이프하고 따라 나가 있는데 이제 해피라는 개가 있는데 그 해피라는 개가 납치가 돼요.
충격만 주는 게 아니라 과연 나라면 이런 상황 했을까라는 질문을 던져줄 수 있어서
그 이제 이성민은 직감을 하는 거지. 이 살인자가 데려갔다. 이 해피를 갖다가 어떤 이제 어떤 경고 차원에서.
아파트 한복판에서 대담하고 끔찍한 살인 현장
그래서 이제 경찰이 와서 그 시간대에 불이 켜진 집들 이제 해서 뭐 세네 집 되는데 이제 현장 탐문을 하는 거죠.
용의자들이 또 상당히 많이 숨기시는 것 같아요. 슈 들어가면은 갑자기 다른 사람이 되시니까 연기할 때는 좀 편하게.
탐문을 하는 탐문 수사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이성민의 집에 왔는데 이성민이한테 물어보죠. 그거 보셨냐? 그러니까 이제 그 살인자가 이제 살인마 같은 녀석이 뒤에 쓱 있어서 협박 아닌 협박을 하죠. 무언의 협박을. 그래서 얘기를 안 합니다. 그러니까 초반 중반에 영화가 좀 답답해요.
나라는 느낌이 좀 많이 들었는데.
아니 좀 말하지.
너 워낙 연기 잘하신다 얘기를 들었어요.
그런데 영화를 보면서 야 진짜
제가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연기를
보통 놈이 아니구나 이 살인자가. 이걸 알게 되면 아 누구라도 이게 참 쉽게 신고하는 게 쉽지는 않겠구나 생각이 들어요.
대단해 여배우
그래서 이제 어쨌든 간에 영화가 아슬아슬하고 집중하게 돼요. 그러니까 흡입력이 있어. 그러니까
몸소 체험할 수 있는 계기였고요.
지루하거나 그럴진 않아요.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하지, 빈틈없이 다 채워나가는지.
그러니까 어떤 먼 나라 얘기가 아니라 정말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곳에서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이라는 것에 공감할 수가 있을 거예요.
선생님이 2시간을 거의 완벽하게 잡으셔.
내 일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내가 저 상황이면 어떡하지? 그래서 이성민은 여기서 무슨 뭐 슈퍼 영웅도 아니고 형사도 아니고 그냥 일반인입니다.
생길 정도로 깊게 생각하시고 해서 옆에서 되게 많이 배웠고.
그냥 간간히 어렵게 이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가장이에요. 그래서 가정을 지키기 위한 그 몸부림과 그 양심을 버려서까지도 자기가 지켜야 될 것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에서 갈등을 막 때리는 거야. 그냥 이걸 내가 얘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데 자꾸 이 살인범이 쪼여와.
아, 이래서 미드나
그리고 그 같이 목격했던 이웃집 아줌마가 와서 아저씨 저도 봤다. 아저씨 보지 않았냐.
늘 좋은 아이디어들을 가지고 현장에.
같이 신고하러 가자. 신고하러 가자 그랬는데 이성민은 안 된다고 나 모른다고 그러고 발뺌하다가 이 여자가 이제 집에 들어가다가 그 살인마한테 살인을 당하는 걸 또 이성민이 보게 돼. 그러니까 그 중심선에서 내가 이것을 알려야 되는가, 이 살인자를 내가 알려야 되는가, 아니, 알리지 않아서 내 목숨, 내 가족만을 지켜야 되는가에 대한 지금 우리 현실에, 현대사의 한국이라는 곳에 대해서 한번 반문을 물어보는 영화인 것 같아요.
공격을 하지 않는 듯 본인도 그래서
그래서 나 하나 살자고, 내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남이 어떻게 됐던, 살인자가 활개를 치던 뭐를 하던, 내 이웃이 죽던 말던 상관없다. 이런 어떤 각박하고 살벌한 세상이 되지 않나. 이렇게 됐을 경우에 그래서 이런 살인자들이 마음 놓고 다른 사람도 죽일 수 있잖아요. 돌아다니는 거 아니야, 이런 살인자가. 그러니까 그렇게 살인을 하는 것을 목격해서 신고하지 않고 어버려두고 넘어가 버리면 제2, 제3의 연쇄살인범들은 그냥 마음 놓고
있으신 분.
당신 살인마 신고할 거야?
돌아다니는 거야, 이 사회에.
저는 상우의 와이프.
그러면 그 희생자는 다른 사람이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근데 그렇게 우리가
목격자.
네, 수진이 역이고요.
어쩌다가 이렇게 나만 생각하는 사회가 됐을까?
굉장히 호흡이 잘 맞았던 것 같아요. 들어봤는데 아직도 다른 목소리가 나를 봤다.
이기적인 사회가 됐을까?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뭐 예전에 뭐 응답하라 이런 거 보셨으면 80년대만 해도 정이 있었거든.
목격자. 인정하시면서 이런
돈은 없어도.
보통
그래서 뭐 집주인 아줌마가 방 빼 이래도 진짜 빼진 않았단 말이야.
단 한 명의 목격자도 나타나지 아무도 본 게 없어요.
짐을 다 내다 놓진 않았단 말이야.
목격자 8월 15일 대개봉.
그리고 이제 내가 저기 쌀 가게 나는데 외상을 해줬어.
예, 평범해 보이는 사람이지만 굉장히 계획적이고 무자비한
갚지 못 갚을 능력 된데도 외상을 해줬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쨌든 그 따뜻한 정이 있었어.
그런
그 이웃 간에. 그러니까 서로 살아갈 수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 뭐 돈 없으면 죽어. 진짜 죽어야 되는 세상이 된 거야. 너무 각박하고 쌀벌하고. 그리고 아파트 같은 경우도 내가 이 아파트 값을 떨어지게 하기 위해서 아줌마들이 그 아파트 값을 얼마 이하는 내려놓지 말아라.
대사가 별로 없었어요. 네.
그래서 그 가격을 막 단합을 하잖아.
그런 사람이 없답니다.
그러니까 이 아파트가 들어서고 자본주의의 어떤 돈의 물질적인 것에 이게 맞들리면서 오히려 더 쌀벌한 사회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굉장히 진지하게 까지
그러니까 이 목격자라는 영화는 뭐 스릴러고 뭐고를 떠나서 좀 씁쓸한 대한민국의 어떤 도심에 살고 있는 현대인들의 쌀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나.
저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이 몇 명인데 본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보시면은 영화의 중반부터 끝까지 구간이
그러니까 좀 많이 생각을 하게끔 하는 영화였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잘 또 재밌게 영화로 만들어서 좀 좋았지만 영화는 팽팽했다, 재밌었다, 흡입력 있었다, 생각할 수 있게 했다,
그건 아직도
않을 텐데 이런 스릴러를 만드는 사람이 있을까요?
다시금 돌아볼 수 있게 됐다, 지금 현실에 대해서.
추격전.
그래서 진짜 나중에 이성민이가 나중에 그죠?
스릴러를 이런 걸 돌아다니고 있다고요?
그 아파트 한복판에서 사람 살려! 사람 살려요! 아무도 안 나와.
이렇게 씁쓸한 모습에서 영화는 이제 끝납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를 보면서 이런 얘기가 있어요. 비명을 지르면 안 나오는데 아빠!
아저씨도 봤어요.
아빠!
엄마는 못
살려줘! 이러면 자기 딸이 혹시나 그렇게 당하는 줄 알고 아빠들이 많이 나온다는 겁니다.
아까부터 여기 있어요.
그래서 그냥 소리 지르고 살려달라는 거는 사람들 겁나서 안 나가는데 아빠! 살려줘! 그러면 혹시 내 딸인 줄 알고 아빠들이 나온다니까 만약 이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겠지만 만약에 이런 사태가 일어난다면 아빠를 꼭 부르라는 거죠. 그럼 뭐 남자들은 뭐예요? 엄마를 불러야 됩니까? 어쨌든 간에 이러한 세상이 된 거에 대한 경종을 울리는 영화 목격자였습니다. 배우 연기력도 좋았고, 근데 살인마 역을 했던 배우 이름이 뭐지? 곽시양이라는 배우가 너무 적어서 그 부분이 좀 밋밋하지 않았나. 좀 그러니까 살인마가 그냥 나타났나 보다 이러지. 어떤 그 살인마 자체로서의 쌀벌함, 살기를 느끼기에는 조금 부족하지 않았나. 그리고 형사 역할을 했던 김상호라는 배우가 좋았어요. 저 나름. 머리 이게 확 벗겨지신 분이잖아. 그래서 형사 역이 가장 이 영화에서 그래도 양심에 호소하는, 그리고 제대로 된 형사가 나오지 않았나, 이 캐릭터들 중에서. 그래서 목격자 지금 뭐 흥행 달리고 있지만은 뒤늦게나마 리뷰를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를 꼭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우리 신고 잘합시다. 예, 뭐 지금이라도 잘하면 되지. 예. 중요한 것은 우리가 사회를 이룰 때 이웃과 이웃 간에 정말 사람 사는 세상을 만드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야. 나만 잘 먹고 살면 뭐해. 응? 세상은 각박해지는데. 나 하나의 어떤 정과 사랑, 그다음에 관심이 이 세상, 이 사회가 좀 더 밝아지고 살기 좋은 한국 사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쨌든 훈이삼촌의 영화 세상에서 목격자란 영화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